채널 기어허브. 안녕하십니까, 기어허브의 자동차 팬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단순한 캠퍼밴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예술이 완벽히 융합된 이동식 궁전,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럭셔리 캠퍼밴입니다. 이 차량은 집보다 편안한 길 위의 집이라는 개념을 현실로 만들어낸 새로운 여행의 혁명입니다. 지구 반짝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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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처음 마주하는 순간 단 하나의 단어가 떠오릅니다. 압도적이다. 현대는 이번 모델의 미래 항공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유선형 실루엣을 적용했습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그 거대한 차체가 주는 존재감은 단연 독보적입니다. 전면의 parametric shield 그릴은 빛의 각도에 따라 색이 변하며 엘이디 라이트 바가 차량 전체를 감싸듯 이어져 마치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처럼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을 따라 흐르는 크롬 라인은 정제된 우아함과 강인한 기품을 함께 보여주고 자동 확장식 사이드 패널이 버튼 하나로 넓은 리빙 공간을 펼쳐냅니다. 이 캠퍼밴이 주차하는 순간 그곳은 더 이상 주차장이 아닙니다. 당신만의 럭셔리 빌라가 도로 위에 탄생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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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시죠. 문이 부드럽게 열리는 순간 당신은 차량이 아닌 하이엔드 펜트하우스에 들어서는 듯한 착각을 하게 됩니다. 실내는 화이트톤과 샴페인 골드가 조화를 이루며 천장은 천연 알칸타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전혀 없고 모든 좌석은 자동 리클라이너, 냉온 통풍, 마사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센터에는 별표 별표 에이아이 스마트홈 시스템, 하이비전 오에스, 별표 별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음성으로 조명, 창문, 냉난방, 오디오, 침대 모드까지 제어할 수 있으며 현대, 휴식 모드로 전환해줘. 이 한마디면 조명이 은은하게 바뀌고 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닫히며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주방에는 최신 인덕션, 냉장고, 정수 시스템, 그리고 전자레인지까지 탑재되어 여행지 어디서든 셰프급 요리가 가능합니다. 침실에는 퀸 사이즈 침대와 무드 라이트, 그리고 포디 사운드가 적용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완벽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은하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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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을 빼놓을 수 없죠. 이 차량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현대의 기술력, 그리고 미래의 powertrain 혁신이 담겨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기반의 하이드로 이브이 시스템은 전기모터와 수소 터보 엔진의 결합으로 최대 출력 육백이십 마력, 한 번 충전으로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루프에는 고효율 solar 패널이 장착되어 주행 중에도 자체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에이더블유디 intelligent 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눈길, 모래, 산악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신형 스마트 에어 서스펜션 사 점 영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승차감을 최상으로 유지합니다. 조용히 달릴 땐 세단처럼 고요하고 거친 길에선 오프로더처럼 강인합니다. 그야말로 두 세계의 완벽한 조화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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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시스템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삼백육십 도 라이다 기반의 에이치디에이 삼 점 오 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 고속도로, 오프로드 어디서나 완벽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탑승자의 심박수와 컨디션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바이오 케어 시스템도 탑재되어 진정한 smart caring 차량으로 진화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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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천이십육 현대 럭셔리 캠퍼밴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철학이며 이동하는 휴식의 예술품입니다. 이 차와 함께라면 목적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는 길 하나하나가 이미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되니까요. 현대는 이번 모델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창조한다. 이천이십육 현대 럭셔리 캠퍼밴. 그것은 자유의 상징, 럭셔리의 결정체, 그리고 당신의 다음 여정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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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기어허브에서 전해드린 도로 위의 궁전 이천이십육 현대 럭셔리 캠퍼밴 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정한 자유를 원한다면 현대와 함께 세상의 끝까지 달려가십시오. 일출 미니버스 반짝임.